그것도 그렇고 나는 그렇게 생각. 지금 만나는 남자나 여자나 본인의 거울이라고 생각하면 돼 진짜.
야, 근데 그거 되게 명언이다.
왜? 근데 맞아. 내가 만나는 사람이 지금 내 모습의 거울이다.
어머! 어머, 집밥만숙 게스트 차우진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 정장 입고 꽃다발까지.
네, 그럼요.
저한테 사심 있나요?
사시미요?
네.
진짜 사시미로.
와, 진짜. 제가 집밥만선생 하면서 꽃을 여러 번 봤는데 이 꽃이 제일 이쁘네요.
이거 핑크색이랑 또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아, 저 핑크색 또 좋아하거든요.
네.
합방 제의가 딱 왔을 때 어땠어요?
<clears throat> 어? 이거다. 이걸 발판으로 삼아서 올라가자.
나를 발판으로 삼아?
네네네.
남캠 보고 설렌 거 첨이야. 남친 미안.
아, 진짜?
여기 이제 또 이제 암소 언니들이 진짜 많거든요.
아, 누나 열렬 들어와.
데리고 가세요.
알지? 대충 이렇게 내가 훑어보니까 그 전에 나오셨던 분들 보니까 이렇게 막 아슬아슬하게 도착하셨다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
맞아.
그래가지고 나는
그리고 저번 주 같은 저저번 주 같은 경우에는 날 2시간 반 동안 기다리겠어.
어우, 그러면 안 되지.
괜찮았어. 근데 그때 3만 개 터져가지고.
아, 야, 얘들아 빨리 돌려 쪽지.
<laughs> 아니, 아니.
근데 내가 볼 때 이 누나는 그거야. 집밥 만선생 하는 이유가 뭐 물론 뭐 컨텐츠적인 것도 있는데 잔악해야, 잔악해.
뭐. 이상형 어떻게 돼?
솔직히 말해서 얼굴 아예 안 봐요. 안 보고. 아, 진짜 진짜. 아니, 나 맨날 팬들한테도 얘기하는데 왜 안 믿지? 여자 볼 때 성격, 인성, 그나마 보는 게 미드.
가슴.
예. 아, 근데 미드에 그 있어요. 보는 이유가. 어렸을 때 이제 모유수유도 못 받았고 맘마미아가 아니 진짜 진짜.
그게 뭐야? 네 이상형 그 나와야 돼, 모유가? 어? 근데 이 닭볶음탕을 처음에 할 때는 술을 넣어줘, 소주를요.
아, 처음처럼을?
응.
왜? 왜 넣는 거야 이거?
너 취하게 하게.
어?
잡내 제거, 잡내 제거.
아, 맞지? 야, 얘들아, 나 이따가 나 카톡 없으면은 나 신고해.
저번에.
알았지?
신고 무조건 하세요.
아, 무조건 해라. 누나가 어떻게 한 거다. 수트 미남이신가요? 아, 그럼요. 저 수트 말고도 캐주얼도 잘 어울립니다.
아, 근데 옷핏이 잘 받아.
옷핏이?
몸이 이쁜 것 같아.
근데 내가 이번에 살이 너무 많이 빠져서 그래.
아, 살이 빠졌어? 마음고생했어?
이번에 술을 끊으면서 6kg 빠졌어.
와, 진짜 부럽다.
아, 이게 왜냐면은 여러분들 알겠지만은 BJ들 같은 경우는 뭐 나뿐만이 그런 게 아니라 방송 끝나면 공허하고 허전하잖아.
오, 맞아.
그러다 보니까 혼자서 술 드시는 분들이 많더라고.
오, 맞아.
근데 나 같은 경우도 이제 방송 끝나면은 혼자 술 먹는 건 아니지만 뭐 이렇게 뭐 친구들이랑 뭐 같이 먹는다든지 막 그러니까 이게 계속 돼 보니까 더 막 외로워지고 더 공허해지고 이 그 허전함?
그게 왜 그런 줄 알아? 친구가 똑같아서 그래.
아, 친구가 똑같아서 그렇다고?
친구를 바꿔가면서 먹어야지. 하루는 얘랑 먹고, 이틀째는 얘랑 먹고, 삼일째는 얘랑 먹고, 이렇게.
근데 바꿔가면서 먹었는데 왜 그러지?
그건 거기 재밌는 애가 없었기 때문이야.
아, 그런가?
당연하지. 나랑 같이 있잖아? 10일 연짝으로 재밌게 놀게 해줄 수 있어.
아, 그러니까 지금 그 얘기지. 방송 끄고 나중에 한잔 하자.
그래, 진짜로. 술 마시고 싶을 때 연락해. 그거 좋잖아.
어, 좋지 많이.
왜냐면은 방송 끝나고 나서 진짜 적적하고 할 거 없으면은 BJ들끼리 노는 거 좋거든.
음.
왜냐면은 공감대가 형성이 있잖아.
아, 근데 내가 이게 좀 고질병이 있는데 내가 BJ지만 내가 BJ를 못 믿겠어. 막 사건 사고 같은 거 보면은 막 BJ들끼리 막 친목질하다 누가 막 누구 뒤에서 씹고 막 그러다 보니까 나는 BJ도 못 믿겠고 그냥 친목질 자체에 대해서 좀 편견 생겼어.
BJ 못 믿겠어?
아, 못 해먹겠다. 어.
근데 나는 그렇게 생각해. 너가 좋은 사람이면 다 좋은 사람이야. 네 주변 사람들은. 난 그렇게 생각해.
꽃이 이쁘면 벌들이 알아서 모인다고. 그치, 맞지. 어.
아, 꽃이요.
아, 뭐 제가 꽃이라는 게 아니고. 네.
아, 꽃이 이쁘면, 아, 네네.
<laughs> 네.
잘못 들었네요. 네.
네?
아, 네. 아, 네.
왜 외로워? 어.
<laughs>
근데 나는 근데 그렇게 생각해. 그러니까 여자나 남자나 다 끼리끼리 유유상종. 아니, 근데 그러니까 내가 방송하면서도 여러 번 이렇게 막 연애 상담이나 이런 거 해보면은 막 누구는 쓰레기 만나고 누구는 뭐 이렇게 막 전 남자친구 바람 피고 뭐 맞고 막 그런 게 많았어.
음.
근데 얘기를 다 들어보잖아?
어. 어.
근데 여자애도 문제가 있어. 그게 보면은. 그러니까 때리는 남자도 문제가 있는데 맞는 여자도 문제가 있는 거야. 바로 맞았으면 경찰에 신고하고 바로 헤어지면 되잖아. 그걸 참고 만나.
오, 야, 너 마인드도 괜찮다.
그걸 참고 만나. 아니, 왜냐면은 그것도 그렇고 나는 그렇게 생각.
그걸 참고 왜 만나? 그걸 같이 때려야지.
지금 만나는 남자나 여자나 본인의 거울이라고 생각하면 돼. 진짜.
야, 근데 그거 되게 명언이다.
어, 이래? 어, 근데 맞아. 내가 만나는 사람이 지금 내 모습의 거울이다.
나 그거 너무 미안한데? 아, 진짜 거든 나.
나도 그 좀 인생 살면서 나 또라이 많이 만났다 그랬잖아. 23살 때였나?
여잔데 또라이를 만났어?
또라이 같은 여자들 되게 많이 만났어.
왜 그러지? 너 여자 복이 없나 보다.
모르겠어. 본인의 거울이라고 생각하면 돼. 진짜. 헤어진 지 한 3개월 됐나?
응.
3, 4개월 됐는데 너무 힘들더라고. 3년 사귀었다 보니까.
그렇지.
이 슬픔을 주체를 못하고 매일매일 술로 보내고 있었지.
어.
여사친 중에 한 명이 나랑 진짜 친한 애 있거든.
응.
둘이 먹으면서 이제 나 위로해주면서 야 괜찮다, 세상 넓다 이러면서 뭐 소주 한 두세 병 깠나? 담배 피고 싶잖아. 술 마시면 슬픔에 이제 빠져가지고 <laughs> 이러면서 담배 피우고 있었단 말이야.
응.
흡연실 안에 여자애들 두 명 있는 거야. 근데 둘 다 이뻤어. 둘 다 다리 꼬면서 막 그러면서 나 쳐다보더라고. 왜 꼬라보지 이랬지 속으로.
어, 어.
그래서 난 다 폈다 해서 이제 나갈라 했어.
어.
문 열고 이제 나갈라고 했는데 갑자기
저기요, 이래?
맞아.
어.
갑자기 나 나갈라 했는데 갑자기 팔목을 탁 붙잡더니 아 저기요 이래.
어. 어. 어.
그래서 아 저기 죄송한데요. 제 친구가 오늘 그쪽 처음 봤는데 너무 마음에 든다 그래서 저희랑 한 잔 같이 하면 안 될까요? 이래.
어.
됐다고. 나 못 마시겠다. 나는 헤어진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응.
근데 계속 끈질기게 계속 이렇게 붙잡고 계속 얘기하는 거야. 아 근데 웃긴 거는 마음에 든다는 친구는 가만히 있고 그 앞에 있는 친구가 계속 입을 터는 거야.
<laughs>
<laughs> 정작 본인은 가만히 있는데 마음에 든다는.
너무 떨렸나 보지?
<clears throat> 아 그래가지고 번호를 알려달래 나한테.
어.
나 결번 알려줬어 일부러. 귀찮아서 진짜 여자 만날 생각 1도 없어가지고.
어.
그리고 나 이제 화장실 갔어.
응.
근데 거기에 조그마한 창문이 있어.
응.
모자이크 처리됐어. 안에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이제 왔다 갔다 그 뭐라 실루엣만 보일 수 있도록.
아, 실루엣만? 어. 어.
근데 갑자기 뒤통수가 너무 따가운 거야. 나한테 계속 말 걸던 여자애가 안을 이러다 이렇게
어머!
미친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러고 있나? 그러면서
어머야, 진짜 미쳤나봐. 예쁜데 그랬어?
어. 그러니까 근데 둘 다 술이 많이 취해 보였어.
미친 거 같아. 아, 근데 그건 너무 사이코패스 같잖아.
아, 그래가지고 이제 친구가 그랬지. 야, 너 뭔데 이렇게 늦게 오냐. 오래 기다렸다.
그치? 엄청 오래 기다렸네.
어. 그래서 내가 이제 자초지종을 설명해줬어.
어.
야, 씨, 그년들 또라이 년들 아니야? 막 이런 거야. 같은 여자여도 야, 그건 아니지. 그래. 근데 갑자기 어디서 또각또각 소리가 들려.
야, 무서워.
<laughs> 아니 근데 일로 계속 오는 거야. 나랑 같이 마시고 있는데. 아, 설마 들어오겠어? 그랬거든? 여기 딱 앞까지 오더니 처음에 조금 망설이더니 문을 드르륵 열더니 그냥 3대1로 마시면 안 돼요? 아, 진짜 이지랄했어. 거짓말 같지? 아, 진짜야.
아, 병신년들 존나 많구나.
아, 진짜야. 어.
진짜로. 야, 내가 네 친구였잖아? 난 네 얘기 듣자마자 걔네 내가 찾으러 다녔어.
I will find you. And I will kill you.
만숙 누나가 직접 해준 닭볶음탕.
오.
네, 요렇게. 되게 맛있겠죠? 하... 내려갔지. 솔직하게 그냥 교촌치킨 시켜 먹을래. 아, 야, 야, 맛있다. 와우. 아, 진짜 맛있어 근데. 지하에 남자 272명 감금되어 있는데 소식은 들으셨어요? 273명째 되고 싶으세요? 가둔다고? 뭐야, 뭐 완전한 사육이야 뭐야? 아, 약간 그런 건가? 왜 예전에 치토스 먹으면은 거기 안에서 이렇게 막 딱지나 이렇게 막 판박이 비슷한 거 줬잖아. 그거 약간 모으는 것처럼 남캠들 그렇게 가둬서 키우는 건가?
맛있노?
오, 맛있어. 아, 그럼 남캠들 지하에 뭐 가둬있어?
응. 지금 휴방하는 남캠들 있지?
아, 진짜? 어, 장기 유방 들어간 사람들?
어, 거기 이제 지하에다 내가 가둬놔가지고 없어진 애들 있잖아.
어.
걔네들 내가 뭐 키우고 있지.
그 뭐 요일별로 뭐 해?
어? 아니, 거기는 옷이 없어.
<laughs> 아, 아니야. 어.
옷이 없고 그 목줄이랑 밧줄만 있어.
음.
너도 들어갈래?
아니, 난 내가 우리 기다리는 동안 조금 뭐야 개인기 한번 보여줄까? 내가?
진짜? 어?
나 성대모사 잘하거든.
어? 그래.
응. 근데 이거는 국민 성대모사라서 이거는 조금 지루할 수도 있어.
진짜 얼굴 안 볼게요. 이성균?
어? 어떻게 알았어? 근데 나 진짜 잘할 자신 있어. 내가 남캠 중에 무조건 1등이야 이거는.
베스트. 베스트 네.
아, 무조건 내가 1등 할 자신 있어. 자, 오늘의 첫 번째 주문이다. 봉골레 하나, 세 가지 맛 파스타 하나. 야, 만숙아, 너 빨리빨리 안 하냐?
우와!
<laughs> 나 복화술도 할 줄 알아.
그게 뭐야?
이것도 아무도 잘 못할걸? 복화술 잘 못하던데, BJ.
복화술이 뭐야?
입 안 벌리고 말하는 거.
어?
안녕하세요, 복화술입니다.
뭐라고요?
안녕하세요, 복화술입니다.
안녕하세요, 난 전 차우진입니다.
어. <laughs>